여기는요, 서울 중계주공 팔 단지 아파트 상가 주차장입니다. 지티엘파킹이 철골로 아일랜드를 하는데 원래 아, 여기는 경사가 좀 심해 가지고 철골 대신에 몰탈로 거푸집 만들어 가지고 몰탈을 치고 이렇게 아일랜드를 만들었습니다. 근데 사고가 <laughs> 엄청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래서 거푸집에서 몰탈이 굳기 전에 사고 하도 많이 나가지고요. 오늘 또 지금 사고 복구 공사를 했습니다. 여기 하도 사고가 많이 나서 아일랜드 위치까지 지금 이전을 했습니다. 이쪽에서 저쪽으로 했는데, 하, 또 저기 홈을 파가지고 전선 또 계속 또 더 추가로 묻어야 되겠네요. 저 작업을 다음에 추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애로사항 많습니다. 거푸집 만들어서 몰탈 치고 아일랜드 만드는 거는 이게 사람이 할 짓이 못 되는 것 같습니다.